여러분은 이게 뭔지 혹시 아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처음 보셨거나 어디서 봤더라도 상당히 생소하실 겁니다. 이거는 테슬라 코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테슬라 하면 전기차로 굉장히 유명하죠. 이 테슬라 코일은 테슬라 전기차의 부품으로 이번엔 스케일 크게 이 부품을 집 주차장에서 몰래 빼내왔... 농담이고요. 테슬라라는 사람이 개발한 고주파 고전압 발생장치입니다. 이렇게 전도체를 앞에 두고 연결된 스위치를 켜주면 소리와 함께 눈에 보일 정도로 엄청난 전류가 흘러나옵니다. 전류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신기하죠? 하지만 고전압 발생장치인 만큼 잘못 만졌다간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무튼 이 테슬라 코일을 가지고 뭘 할 거냐고요? 바로 이 장면을 구현할 겁니다.
쭉 내려도 되는 거야? 야! 비! 당장 그쳐 뚝! 야! 비! 당장 그쳐 뚝!
이 중독성 강한 음악은 래퍼비글님께서 직접 리믹스하신 곡인데요. 조회수 백사십육만 회를 기록한 인기 동영상. 아, 노래 감상하게 닥치라고요? 알았다. 우선 아까 이 장면을 구현하려면 뚱이와 스폰지밥을 만드는 게 먼저겠죠. 두 캐릭터를 모두 만들어서 뚱이는 전기에 감전당하는 순간을, 스폰지밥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옆에서 지켜보는 모습을 제작할 겁니다. 우선 두 친구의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숱하게 많은 캐릭터를 만들어왔지만 이렇게 직관적으로 생긴 뼈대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뚱이는 세모, 스폰지밥은 네모. 얼마나 간단해. 사실 이번 영상은 올해 일월 초부터 준비하던 겁니다. 작년 십이월 말에 래퍼비글님의 영상을 접하게 됐고 리믹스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다음날도 듣고 그 다음날도 듣다 보니 새해가 밝았고 중독됐나 싶을 즈음엔 만화 속 장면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 일월 초에 테슬라 코일을 구매했는데 해외 배송인 나머지 배송까지 한 달이 넘게 걸려 저번주 금요일에 테슬라 코일이 왔습니다. 기본 십만 원이 넘어 생각보다 비싸기도 하고 해외 배송이라 수령까지 한 달은 기다려야 하며 막상 사도 전기 한두 번 껐다 켰다 하면 금세 질려버리므로 우와! 아빠한테 당장 사달라고 해야지 생각하던 친구들은 그냥 영상으로 만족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감전이라는 안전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굳이 돈 십만 원 넘게 주고 한 달 넘게 기다려서 저승사자와 하이파이브 할 기회를 얻고 싶으시다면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구매하시고요. 고전압 발생장치이므로 꼭 반드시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당부 또 당부드립니다. 이제 뚱이의 팔을 올려 골프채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는 포즈를 취해주고 스폰지밥은 그냥 냅둬도 됩니다. 이제 나무 판자에 두 친구를 고정해주면 만들기 준비가 끝납니다. 뚱이를 먼저 만들 겁니다. 뚱이를 만들 땐 뒤에 있는 스폰지밥은 방해밖에 되지 않으니 뽑아서 던져버립니다. 네모바지 스폰지밥에 절친 뚱이, 주인공 스폰지밥은 눈치 없게
월요일 좋아.
노래로 전세계적인 안채를 모으는 와중에 뚱이는
아니요, 뚱인데요. 사랑해요.
그리고 이번엔
야! 비!
당장 그쳐 뚝!
과 같이 차곡차곡 유행어를 쌓아가는 유행어 부자입니다. 가만 보면 멍청한 건 컨셉인지 뭐가 유행이 될지 잘아는 타고난 유튜버 체질인 것 같습니다. 뚱이가 유튜브 채널 파서 뚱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 하나도 안 똑같네 하면 한 달 내로 골드버튼 쌉 가능. 만화에선 어딘가 덜 떨어진 캐릭터로 묘사되지만 매사에 너무 열정만 넘치는 스폰지밥이나 매사에 너무 징징대기만 하는 징징이보다는 훨씬 행복해 보입니다. 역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편해. 심지어 하는 짓이 덜 떨어져 보이지만 밉지 않고 오히려 순수해 보이기까지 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그래도 난 스폰지밥이 더 좋더라. 저는 이비에스를 통해 스폰지밥을 처음 접했는데요. 정확히는 네모바지 스폰지밥이 아니라 보글보글 스펀지송을 통해 스폰지밥을 알게 됐습니다. 별 차이 없을 것 같지만 보글보글 스펀지송에선 스폰지밥이 스펀지송으로, 뚱이가 별가로, 징징이는 깐깐징어로, 집게사장은 개걸사장 등 지금 알고 있는 이름과는 다른 이름이 붙여져서 나중에 네모바지 스폰지밥을 다시 접했을 때 큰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냥 어릴 땐 스폰지밥이 바닷속 깊은 곳에 스펀지 쓰레기가 빠져서 탄생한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해면이라는 많은 개체들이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어 살고 있는 집단동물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 큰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참 지금 와서 보면 어릴 땐 저런 게 왜 충격이었는지 월요일 좋다고 노래 부르는 게 더 충격인데 스폰지밥의 얼굴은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다시 뚱이로 돌아와 옷을 입혀줄 차례입니다. 원래 뚱이는 상남자처럼 빤스만 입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지금 만드는 스폰지밥 에피소드는 도대체 뭐길래 귀찮게 둘 다 옷을 완전히 빼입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옷의 테두리를 뚱이에게 둘러주고 바지도 입혀줍니다. 다음으로 뚱이의 눈과 환한 눈썹을 붙여주고 입묘사를 해준 뒤 예술가 같은 모자를 씌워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철사를 구부려 만든 골프채를 뚱이 손에 쥐어주고 스폰지밥도 뒤에 붙여준 뒤 마찬가지로 모자를 씌워주면 뚱이와 스폰지밥 만들기가 간단하게 끝납니다. 채색을 하기 전에 우선 뚱이의 골프채와 스폰지밥의 모자를 분리해줍니다. 뚱이의 옷은 녹색 계열의 색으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상의를 칠해주고 그보다 어두운 녹색으로 바지도 칠해준 뒤 디테일을 마저 칠해줍니다. 넥타이는 보라색으로 칠해주고 나머지 부분은 분홍색으로 뚱이의 스킨톤을 깔아줍니다. 뚱이의 송충이 눈썹과 눈을 칠해줍니다. 그거 아시나요? 뚱이가 덜 떨어진 캐릭터긴 해도 스폰지밥 세계관에선 엄청난 미남이라고 합니다. 잘생긴 바보. 이제 예술가처럼 보이는 모자를 칠해주면 뚱이 채색은 간단히 끝납니다. 스폰지밥 채색은 각지게 칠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평붓을 이용해 네모난 경계를 넘지 않도록 주의해서 채색해줍니다. 노란색으로 스폰지밥의 스킨톤을 깔아준 뒤 군데군데 파여있는 곳을 어두운 색으로 마감해줍니다. 이제 스폰지밥의 눈도 칠해주면 간단히 채색이 끝납니다. 뚱이에게 뒤집힌 하트 모양의 배지를, 스폰지밥에게도 뚱이처럼 모자를 씌워준 뒤 마지막으로 바닥색을 칠해주면 뚱이와 스폰지밥 채색은 끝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테슬라 코일과 전류를 통하게 할 전도체인 골프채를 쥐어주면 뚱이와 스폰지밥 완성입니다. 이제 꿈에 그리던 그 장면을 구현할 겁니다. 오른편에 뚱이와 스폰지밥 피규어를, 왼편에 테슬라 코일을 위치해주고 바로 스위치를 켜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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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이 손 전기 통하는 거 보이시나요? 반대편 손까지 전기가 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Yo, 오케이, 디제이, bring that shit, motherfucker!
야! 비! 당장 그쳐 뚝! 야! 비! 당장 그쳐 뚝! 야! 비! 당장 그쳐 뚝! 야!
비 당장 그쳐 뚝!
재밌었다. 라스트 팡! 과학 실험이 잘 끝난 것 같아서 상당히 뿌듯합니다. 더 재미있는 과학 실험, 아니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야! 비! 당장 그쳐.